안녕하십니까. 2021년 12월 19일 일요일입니다. 자, 일요일 어제 눈이 많이 왔죠. 좀 2, 3일 좀 늦게 화이트 크리스마스와 함께 왔으면 더 좋았을 텐데, 하여튼 그 이후에 날씨가 화창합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동트기 전이 가장 어둡다, 또 겨울의 끝은 항상 봄이다 라는 이야기를 말씀드렸죠. 그런 가운데에서 전 주말, 그러니까 금요일 날 끝난 우리 시장 점검을 통해서 한국 시장이 산타랠리가 가능할 것이냐 라고 하는 부분을 한번 점검해보고, 또 그 속에서 미국 시장이 목요일에 이어서 금요일 시장도 변동성을 상당히 부렸고 또 하락 마감을 했죠. 미국 하락 변동성이 컸었던 이유, 사실 금요일 오후에 여러분들께 올리면서 FOMC 회의의 의의, 그리고 그 금리 인상의 의미와 또 미국의 이 대차 대조표 축소와 관련된 이야기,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한국 시장과 미국 시장이 차별화될 가능성도 여러분들께 언급을 드렸으니까 영상을 한번 확인해 보시도록 하시고, 오늘은 간단하게 미국 시장 점검, 그리고 한국 시장 금요일 점검 특이사항들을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국 시장 거래소 시장의 모습입니다. 제가 지난주 김기수 돌직구 타임을 통해서도 계속해서 2870포인트를 확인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렸죠. 사실 미국 시장이 목요일, 금요일 미국 시장의 모습, 주가지수 모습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시장 다우존스, 나스닥 흐름을 보게 되면 목요일, 금요일 약세 흐름을 보여줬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특히 목요일 날 미국 시장의 나스닥 움직임이 약세, 그죠? 그래서 목요일 부분에 있어서 2.47% 급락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이때 여러분들께 아침 시황을 통해서도 말씀드렸었던 거 기억하실 겁니다. 무슨 이야기? 우리 시장은 내성이 있고 그런 가운데에서 지켜낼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나서 우리 시장은 약세 출발한 이후에 3017포인트 오히려 플러스 마감을 했었죠. 코스닥은 일부 성장주의 차익 매물이 출회되면서 조정을 받았지만 그래도 코스피는 양호한 흐름들을 보여준 상황입니다.
미국 시장의 급락 영향을 받았었던 부분 중에 하나가 미국 시장 FOMC 회의의 매파적인 흐름도 있었지만 그 와중에 또 영국의 영란은행이 주요 선진국 중 처음으로 금리 인상을 하면서 글로벌 긴축 우려에 대한 부분을 강화시켰고, 사실은 그거보다도 미국 시장의 옵션 만기가 강한 흐름 부분의 변동성을 가져올 수 있는 위치였었던 부분이었었는데, 그 속에서 목요일 날 엔비디아나 AMD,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이런 주식들이 급락을 하는 흐름을 보여줬고, 그러면서 우리 시장에 있어서의 악재 요인으로 작용하면서 우리 시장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가 조정을 받는 그런 모습을 보이면서 반도체 소재주들의 조정 라인이 나타났고, 반면에 이제 뭐 나름대로 금융주나 보험주들 이런 쪽 부분에 있어서는 우리 시장에서 반등이 일정 정도 나타나는 흐름을 보여줬다. 그것이 이제 금요일 날 특생이고, 주요 종목 흐름에 있어서 보게 되면 뭐 시장의 주도 흐름을 보이고 있는 LG이노텍도 약세를 보인 부분이고, 그런 가운데에서 SK케미칼이 오랜만에 강한 반등을 좀 보여줬죠. 지난 15일 싱가포르 헤지펀드 메트리카 파트너스가 SK케미칼의 두 번째 주주서한을 보내서 SK바이오사이언스에 대한, 그러니까 SK바이오사이언스 보유 지분에 대한 전략적 매각을 검토하라. 그리고 2개월 안에 SK바이오사이언스의 지분 50.1%만 남기고 나머지를 팔아서 그 수익금으로 특별 배당을 주거나 자사주 매입을 해서 SK케미칼의 주가를 올려라. 뭐 이런 부분이지요. 한마디로 얘기하면 그것에 반응해서 SK케미칼이 강한 상승 흐름을 보여줬다. SK케미칼이 이 메트리카 파트너스에게 주주가치 제고를 위해서 다양한 방법을 고민하겠다라고 이야기한 부분을 보게 되면 결국 SK케미칼도 뭐 사실 엄청나게 떨어졌잖아요. SK케미칼도 그죠? 30만 원에서 10만, 13만 원 거의 반토막이 나는 흐름을 보여준 부분이고, 또 그런 가운데에서 이 넷게임즈가 넥슨 GT를 1대 1.0423647의 비율로 흡수 합병하기로 결정했다라는 소식, 이런 부분들 때문에 이 넷게임즈와 그리고 넥슨 GT 이런 쪽이 개별 흐름 부분으로 강세를 보이는 모습을 보여줬고, 또 그런 가운데에서 내년도 흑연의 수요가 공급을 2만 톤 정도 초과 발생할 가능성이 높다. 그런 가운데에서 이 흑연 품귀 현상이 나타날 수 있다. 이런 부분들 때문에 흑연의 대체제로 각광받는 그래핀 관련주, 이제 그래핀 관련주라 하면 이제 크리스탈, 신소재라든지, 그리고 국일제지, 뭐 이런 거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 그죠? 이런 장중에 좀 강세를 보이다가, 다 그 뉴스의 팔락 뭐 이런 이야기 흐름들 속에서 전체적인 윗꼬리를 달면서 약세를 보였기 때문에 테마성 흐름 부분에 있어서는 크게 관심 가질 부분이 아니고, 오히려 목요일날 미국 시장이 약세를 보였었는데도 불구하고 삼성전자나 하이닉스가 그래도 양봉을 내면서 지수를 커버하는 모습. 그리고 시장의 특징지로 시멘트 관련주인 성신양회의 상승 흐름이 나타났고, 또 LIG넥스원 뭐 이런 쪽 라인 부분들 익히 알고 계시죠. 이 방위산업체의 수출 호조 이런 부분들이 계속 작용을 하면서 LIG넥스원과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이런 쪽 부분에 상승 흐름이 나타난 상황이고, 또 거기에서 자율주행과 관련된 핵심 흐름으로 현대 오토넷이라든지 켐트로닉스도 최근 7, 8개월에 고점을 돌파하는 흐름을 보임으로 인해서 추가 상승의 여력 부분을 충분히 갖고 있는 부분. 그래서 켐트로닉스나 또 칩스앤미디어나 또 RS오토메이션 이런 이 자율주행과 연관된 흐름 부분들이 현대오토넷과 함께 상승의 주 흐름을 보여준 부분. 반면에 위메이드라든지 NFT 관련주들의 약세 흐름들이 진행됐고, 또 자이언트 스텝이나 이 메타버스 관련주 이쪽 부분도 이제 저점은 가격 조정을 마무리하는 흐름들을 일정 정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 대장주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줘도 전체적인 부분에 있어서의 작은 주식들은 힘을 잃는 모습들이 나타나면서 시장의 특징 흐름을 나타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업종으로 보게 되면 여러분들께 이미 우리 시장의 코스피 지수와 관련된 부분 하락 추세를 돌파했기 때문에 나름대로의 시간 진통은 걸리겠지만 이 돌파한 이후 추가 상승을 향해서 3100포인트를 향해서 진군하려고 하는 에너지, 흐름 이런 부분들이 강화되고 있다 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죠? 이번 12월 20일부터 시작하는 다음 주 주봉 흐름을 한번 우리가 체크해 볼 필요가 있는데, 주봉에서 요 3050포인트를 넘어서게 되면 주봉에서의 상승 추세 흐름이 전개가 되잖아요. 그래서 이번 주는 상당히 중요한 흐름을 갖고 있기 때문에 또 이 영상 이후에 다음 주 주요 경제지표와 관련된 부분을 말씀드리면서 우리 시장이 미국 시장과 차별화된 흐름들 속에서 상승 흐름을 갖고 갈 수 있느냐 하는 부분들에 대한 부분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는데, 궁극적으로 저는 매크로 지표의 움직임 자체는 거의 끝나고 이제는 본격적으로 실적 장세로 전환하는 시점, 흐름 부분에 놓여져 있기 때문에 우리 시장에 있어서 너무 크게 두려워하지 말라는 이야기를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금요일 미국 시장 마감 모습 보게 되면 다우지수가 1.48% 약세를 보였고 나스닥 지수가 0.07% 약세 마감을 했습니다. 그런 가운데 이제 S&P도 뭐 소폭 약세 흐름을 보여줬고, 자, 그런데 그 상황 속에서 전체적인 주식 흐름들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죠. 전체 흐름을 보게 되면 마이크로소프트나 애플, 구글, 뭐 그 단기적으로 좀 강세 흐름을 보였었던 쪽 라인 부분은 소폭 약세를 보였지만 단기 낙폭이 컸었던 쪽 라인 부분에 아마존이라든지 테슬라 이런 쪽도 반등하는 흐름을 보여준 상황이지요. 자, 사실 미국 시장 흐름으로 보게 되면 뭐 이 오미크론 확산 부분도 계속 나오고 있고, 뉴욕 관련 뉴욕주에서는 2만 명이 넘는 코로나 확진자가 발생을 하면서 역대 최대. 그죠? 사실 여러 가지 변수가 있었잖아요. 미국 시장과 관련해서 FOMC 회의를 통해서 금리 인상과 관련된 이야기, 매파적 성향, 그런 가운데에서 그 긴축이라고 하는 투자 심리를 얼어붙게 할 수 있는 유동성을 조이는 조치, 이런 부분들이 일정 정도 나와서 투자 심리를 훼손하는 가운데에서 뉴욕주의 하루 코로나 1인 확진자가 2만 명이 넘게 발생했다라고 하는 부분, 그리고 그 속에서 스포츠 게임, 그죠? 뭐 풋볼 부분도 연기를 하고 뭐 하는 그런 흐름들 속에서 월가 공포 지수라고 불리우는 시카고 옵션 거래소 변동성 지수가 뭐 4.86%까지 오르는 흐름, 뭐 이런 투자 심리가 다소 약화될 수밖에 없는 흐름들도 나왔고, 거기에 미국 연방준비제도를 비롯한 주요국 중앙은행들이 일제히 긴축 방향으로 방향을 선회하는 악재도 계속 나왔고, 거기에다가 존 윌리엄스 뉴욕 연방은행 총재는 이날 CNBC에 나와서 연준이 테이퍼링, 그러니까 채권 매입 축소, 요 속도를 높이는 등 인플레이션에 적극 대응하기로 한 데 대해서 내년 중 언젠가 기준금리를 인상을 시작할 수 있다는 선택지를 만든 것이다. 뭐 거기에다가 뉴욕 연방은행 총재까지 당연직 연방공개시장위원회 위원인데 연준 내에서는 의장에 이은 부의장과 함께 뉴욕 연은 총재의 입김은 좀 세죠.
그죠? 그가 지금 물가 상승률이 높다면서 인플레이션에 매우 집중하고 있다. 그러니까 미국 시장은 계속해서 뭐예요? FOMC 회의 후 매파적으로 전환된 이후에 연일, 그죠? 연방은행 총재들이 매파적 발언을 하면서 계속해서 두들고 맞은데 또 맞이고 또 때린데 또 때리고 하는 흐름들. 거기에 또 크리스토퍼 월러 연준 이사 역시 내년 3월 테이퍼링 종료 직후에 곧 금리를 인상할 수 있을 것이다. 그죠? 뭐 다 알고 있는 내용이잖아요. 사실 파월 FOMC 회의 이후에 내년에 세 차례 정도 금리 인상할 것이다라는 이야기 다 나왔잖아요. 그죠? 할 수 있을지 없을지는 저는 그때 가봐야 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죠? 지금은 단박에 떨어진 미국 시장에 있어서 바이든이나 파월 연준 의장이나 옐런 재무장관이나 다 공이 뭐예요? 표에, 투표에 손이 가요 손이 가 해서 투표를 해줘야 되는 유권자들이 단박에 물가 상승률 때문에 악소리가 나는데 그 부분 속에서 하여튼간 물가를 잡기 위한 노력, 그게 뭡니까? 계속 말로 죽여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내년에 금리 인상 계속 할 거다. 세 번 하고 그 내후년에는 또 하고 해서 6번. 그런데 금요일 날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FOMC 금리 인상 속도를 빠르게 하더라도 결국 최종 목표치는 2.5%다. 그죠? 2.5%의 금리, 그것 때문에 주식시장에서 그 2.5% 이걸로 주식시장을 자금을 이탈하는 부분이 얼마나 될 것인가? 그거 한번 고민해 봐야 돼요. 그죠? 사실 우리나라도 금리를 8월, 11월 두 차례 인상하면서 추가 금리 인상에 대한 부분을 갖고 오고 있지만, 그죠? 한도 끝도 없이 올릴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 이거 생각해 봐야 되는 겁니다. 왜 미국의 바이든이 그리고 연임한 파월이 계속해서 세 번 금리 인상이니 이 긴축에 대한 메시지를 계속 던지느냐. 가장 궁극적인 목적은 중간 선거를 앞둔 부분에 있어서의 물가를 잡는 건데, 그러면 그런 가운데에서 계속해서 금리 인상을 할 수 있는 배경이 되려면 경기 성장률이 계속 올라가야 돼요. 그런데 여러분들 코로나 이전에 경제 성장률이 팍팍 올라가는 시장이었습니까? 중국이 지금 코로나 때문에 뭐 난리 났나요? 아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국 시장은 코로나 우리나라보다도 적게 나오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제 성장률이 계속해서 하향 다운되고 있잖아요. 글로벌 경제 성장률이 그렇게 높지 않다는 겁니다. 그런데 금리를 계속해서 지금 인상하고 막 세뇌시키는 부분, 그거는 기대 인플레이션 부분을 깎으려고 하는 형태의 움직임이다. 그죠? 그래서 저는 매크로 이슈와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너무 이제, 그죠? 미국 시장 미국 시장에 있어서의 그 움직임 자체를 너무 크게 우려할 이유는 아니다고 봅니다. 지표는 후행성이라는 말씀을 여러분들께 많이 드렸죠. 지금은 인플레이션 우려 때문에 계속해서 금리를 인상하고 가속화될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그죠? 글로벌 경제 성장률이 계속해서 올라갈 수 있는 흐름이 아니다라고 하는 흐름을 염두에 둔다면 지금은 물가를 막기 위한 일시적인 조치일 뿐이다라는 부분입니다. 사실 페드의 이번 조치를 욕조, 그러니까 시장 안에 물 유동성을 일정 정도 줄이는 그런 부분에 놓여 있는 거예요. 테이퍼링 속도 높이기는 물이 나오는 수도꼭지를 더 빨리 잠그는 것이고, 금리 인상은 욕조의 물마개를 열어서 물을 빼는 거거든요. 그죠? 두 가지 조치로 욕조의 물 유동성이 줄어서 인플레이션 압력이 낮아질 거라는 겁니다. 그러면 인플레이션 압력이 낮아지는 가운데에서 그런 흐름이 전개가 되면 나중에, 그죠? 더 줄이겠어요? 아니잖아요. 인플레이션 우려가 약화되는 흐름이기 때문에 그때는 뭐예요? 오히려 속도를 늦춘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의 뉴스에 너무 크게 반응하지 말라. 그죠? 그 매크로 이슈에, 특히 미국 시장의 그러한 부분들 속에서 우리 시장은 차별적 상승 흐름을 나타낼 가능성도 충분하다는 걸 염두에 둬야 됩니다. 자, 유가 차트를 봅니다. 그죠? 10월 말만 해도 86불을 돌아서면서 90불, 100불 갈 것 같던 유가가 62.5달러까지 떨어진 이후에 지금 70달러 내외에서 놀고 있잖아요. 그죠? 월봉으로 보게 되면 20불이 20%가 넘게 하락을 해서 월봉으로 11월 달, 그죠? 그리고 그 외에 석탄 가격이나 천연가스 가격, 목재 가격 다 약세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부분, 뭐 절대적인 수치 부분은 높아져 있지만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매크로 이슈에 대해서 더 이상 크게 우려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미 해외 시장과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때 이런 이야기를 했죠. 나스닥 조금 떨어져도 된다. 이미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었던 이야기입니다. 그죠? 하락 추세로 내려오고 있고, 내려오고 있는 가운데에서 중장기 이평 추세 라인 부분으로 보게 되면 조금 더 떨어져서 15,000 라인들을 체크해 봐야 된다. 그죠? 요 15,000 라인을 체크했잖아요.
나스닥 지수, 그죠? 여기서 이제 얘 상향으로 돌아가느냐 아니면 계속해서 횡보권으로 좀 보여줄 거냐, 월봉에서의 이격 조정을 펼쳐주는 흐름이 전개될 건데 우리 시장은 그 속에서 차별화 흐름을 나타낼 가능성이 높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에서 미국 시장 흐름 부분을 한번 살펴보게 되면 미국 시장에서 주요 섹터 종목별로 한번 보세요. 미국 시장의 금리인상 테이퍼링과 관련된 부분, 거기에 엄청나게 연준 이사들이 지지고 볶고 하면서 추가 매파적인 부분 이야기했지만 은행주들 모습 한번 보세요. 미국 시장에 있어서 골드만삭스 오히려 3.9%, 다우지수에서 이 골드만삭스 은행주들의 약세 흐름 부분들이 더 컸잖아요. 그죠? 뭐 비자라든지 이런 쪽 라인 부분도 약세 흐름을 보여줬고, 월마트가 급락하는 모습, 그죠? 이런 유형의 종목 부분들이 급락한 반면에 뭐 미국 시장 나스닥 부분으로 살펴보게 되면 뭐 우리 큰 종목을 한번 보죠. 아마존이 양봉을 냈고, 또 테슬라도 미진하지만 뭐 양봉을 냈고, 애플이 소폭 약세를 보이긴 했어도 양봉을 냈고, 마이크로소프트 소폭 약세를 보였어도 양봉을 냈고, 그죠? 전체적으로 보게 되면 오히려 이런 이 대형 기술주들은 양봉 흐름을 냈다. 미국 시장 전반적 흐름을 보게 되면 시장은 약세를 보였어도 전체적인 흐름에 있어서 노출된 악재에 비해서는 상당히 견조한 흐름을 보여줬다라는 부분이고, 그 속에서 오히려 다우지수보다 나스닥 부분이 강세를 보였고, 그런 가운데에서 미국의 옵션만기, 우리 시장으로 이야기하면 quadruple watching day 12월 마지막 옵션 만기를 무사히 넘긴 흐름이다 라는 부분, 거기에도 포인트를 맞춰야 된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게 우리 시장에서도 마찬가지, 우리 시장이 비록 금요일 날 뭐 센 흐름을 보여주지는 않았지만 전체적으로 추세, 상승 추세로 전환한 이후 지지 확인을 명확하게 받았다라고 하는 부분, 그런 가운데에서 미국이 옵션만기 하락 변동성을 통해서 나름대로 충분히 하락해줬다라고 하는 부분, 그렇다면 다음 주, 그죠? 오늘 이번 주 주말에 눈이 내린 부분, 이 부분이 다음 주 한국 시장의 화이트 크리스마스, 그죠? 주식시장의 화이트 크리스마스의 즐거움을 좀 주지 않겠느냐라는 부분, 그런 가운데에서 다음 주 중요한 경제지표와 관련된 부분은 다음 영상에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치고 힘든 상황이지만 그리고 아직도 찾아봐야 될 여러 가지 악재 요인들, 이런 부분들은 놓여 있지만 하나 명심해야 될 부분은 개인 투자가가 포모 현상을 통해서 막 주식을 매수하는 그런 단계가 지금 시장이 아니잖아요. 개인들의 수급에 의한 고점과 저점, 시장의 저점을 예측하는 부분, 그 흐름 부분들 역시 다음 영상에서 또 올려드릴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난주에 우리 시장에서 가장 강세 흐름을 보였었던 게 뭐예요? 자율주행과 관련된 부분, 뭐 켐트로닉스라든지 뭐 RS 오토메이션, 현대오토에버 뭐 이런 쪽 라인 부분이나 이 자율주행의 흐름 부분들은 계속해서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쪽 라인을 관심을 갖고, 또 그런 가운데에서 우리 시장은 먼저 매를 맞은 부분, 그게 뭐예요? 델타 변이 확산, 준비도 안 된 with 코로나 한다고 하다가 결국 다시 되돌아갔잖아요. 참 안타깝습니다. 여하튼 그러면서 이미 먼저 두들겨 맞았잖아요. 그런 시장이기 때문에 지금 우리 시장이 거리두기 다시 단계 조정을 하면 확진자 수 어떻겠어요? 감소하겠죠. 그러면 그 확진자 수 증가로 인해서 투자 심리가 얼어붙었었던 우리 시장의 문제도 조금씩 개선되겠죠. 그러면 여러 가지 요인들로 봤을 때 우리 시장은 산타랠리가 가능하지 않겠습니까? 김기수 주식 더 Story의 김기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